그런 이제 남편이 있으니까 또 김혜연 씨가 또 이렇게 활동을 할 수 있는 거지.
제가 외국 공연 갔다 오고 아셨잖아요. 저 중국 갔다가 뉴욕 공연 갔다가 이렇게
자, 요 비하인드 스토리 말씀드리면 김혜연 씨 섭외할 때 전화를 했더니 태국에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들어올 때까지 기다렸다 다시 전화했더니 뉴욕이더라고요. 그래서 전화했더니 이제 중국 가신다 그래가지고 중간에 잡은 거예요.
네. 네, 네.
내일 모레 지금 중국 가십니다. 잡은 거예요, 날짜를.
네, 맞습니다.
예, 예.
네.
우와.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없을 때 제가 없어도 아이들을 데리고 뭐 며칠씩 어디 여행도 다니고 아빠가 애들 4명을 다 데리고.
하여튼 그래서, 예. 좋은 아빠다.
좋은 아빠다. 진짜 좋은 아빠다. 난 어떻게 하면 외박할까 이런 고민만 하는데. 아, 네, 죄송합니다. <laughs>
아, 이 사람 정말 진짜 건전한 프로그램에서
이거 아니에요?
고민만 한다고요.
아,
사실 우리가 스크린 골프쇼에서 이런 거 하는 건 좀 쑥스럽긴 한데 제가 나중에 음악 좀 깔아드릴게.
네.
네.
우리 카메라 보고 남편에게 편지 한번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카메라 좀 한번 보면서 여보 하면서 한 말씀 하세요.
아.
안 들은 척 할게요.
너무, 너무 웃겨.
당당당당당당 당당당당.
아. 구은 아빠, 민지 아빠, 도영이 아빠, 도우 아빠. 당신이 있어서 이렇게 가수 김혜연으로서 내 아이의 엄마로서 많은 칭찬을 받으면서 그리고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으면서 가수 활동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당신이 있어서 이렇게 멋진 김혜연이가 되듯이 저도 당신 아내로서 멋진 여자로 그리고 평생 하늘 같은 서방님으로 받으면서 살고 싶습니다. 건강하고요. 우리 더 열심히 좋은 일도 많이 하면서 봉사 많이 사랑 나누면서 그 당신 골프 좋아하잖아요.
이 형 좋은 일 많이 해.
저희 남편 진짜 골프 좋아해요.
좋아해, 아주 좋아해요.
예.
그래서 같이 많이 댕겨서 이렇게 된 거야.
나중에 기회 되면 한번 같이 출연하자고요.
오, 그래요. 박수 한번.
아, 부럽다.
예. 자, 이제 치겠습니다.
네. 아, 네, 화살이.
파3 7번입니다. 한번 이겨봅시다. 예. 134m입니다. 바람이
이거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불고 있네요. 그래서 바람의 역으로 좀 보고요.
좋아,
좋아요.
와.
좋아, 좋아, 좋아,
좋아요. 좋아요.
오, 화면 바뀌었어.
좋아,
오케이. 아, 좋아.
좋아! 3m.
야, 왜 왜
빠바바밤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마기.
튀어나와요?
대단해.
나이스. 파이찬.
대단합니다 지금.
했어요.
예.
네, good shot.
괜찮아. 이게 몸이 좀 풀리네요 이제.
100m.
예. 아, 붙였어요. 자, 이러면은 이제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죠. 그 다음이.
큰 것보단 네, 짧은 게 좋아서 그냥 100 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잘 맞았어요.
오! 좀만 더 가자, 좀만 더 가자.
약간 짧아요.
벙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벙커 아니네.
짧았어요?
네, 좀 짧았는데 괜찮습니다.
그래도 괜찮아요. 벙커가 아니니까.
펜스보다 조금 짧게 나오는 것 같아요.
좀
지금 유하나 프로가 칩샷으로 자, 요걸 이제 넣어서 버디를 할 수 있습니다.
칩샷? 네. 제가
오, 거리가 많이 짧았구나.
지금 3m 남았죠?
지금 8, 예?
3m 남았죠?
3m요. 일단 제일 좋은 거는 오케이를 받고 비기는 건데요.
그렇죠. 기다려야 되는 거. 네.
물론 이제 넣으시면 제일 좋은데요. 근데 지금 타수로 보면 거의 더블 스코어예요. 8대 4로.
아, 로브샷이에요.
쳤어요.
와, 그만, 그만 가자, 그만 가자.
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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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어.
조금 길었는데.
아, 2.1 잘 붙였습니다, 그래도.
아, 내주면 안 되는데?
그래야 돼.
<laughs> 네.
자, 이제 시덕 씨가 요거 하나만 넣어주면 이제 버디로.
와, 티샷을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예, 그죠? 아, 저도 놀랐어요, 지금.
네, 좋은 데 잘해놓은, 좋은 데 놓고.
저도 놀랐습니다.
<laughs> 치고 놀라셨어요?
나이가 있어요.
네, 있어요, 있어요. 나 있어요. 좀 가줘, 가줘.
가까이.
<laughs> 가까이, 가까이.
자, 3m. 버디 펫!
오!
아!
아!
라인 봤어요?
오케이도 못 받았어요.
라이를 봤어요. 아, 라이를 보지 말걸.
보고 세게 쳤어요. 저희 똑바로 보시면 돼요.
아.
그냥 똑바로.
네.
똑바로.
뭐 하는 애냐고, 도대체.
<laughs> 저희 라인을 봤어요.
뭐 도대체 어디서 온 애야, 도대체.
보면 안 돼요. 그냥 똑바로 치시면 됩니다.
이게 무슨 플레이. 야, 3m에다 갖다 붙였는데 이거를 저쪽으로 1.5.
2m 봐요?
네, 2m 보시면 돼요.
오케이도 못 받고.
석고대죄하겠습니다.
나이스. 깔끔합니다.
감사합니다. Nice par. <laughs>
이거.
라인 있어요. <laughs>
없어, 없어, 거의 없어.
아, 라인 없어요.
없어, 없어, 없어.
무섭네.
1.8m요.
네.
부드럽게 2m 치겠습니다.
나이스.
Nice. Nice par.
오.
아, 비겼네요.
네.